담아! 오늘은 밀리터리 프레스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밀리터리 프레스는 여러분들이 지금껏 알고 계신 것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다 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니까 역도 선수가 하는 밀리터리 프레스를 따라해보고 싶으시다면 한 번쯤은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밀리터리 프레스를 하기 위한 첫 번째 동작은 rack 포지션입니다. 바벨을 목 위에 올려놓는 동작이 rack 포지션인데요. 꼭 클린을 해서 올려야 하는 건 아니고 rack대에서 뽑아오셔도 무방합니다. 쇄골에 완전히 얹으면 되는데요. 어깨에 바벨이 닿으면 잘 얹어진 거예요. 손은 꼭 잡고 있어주세요. 팔꿈치를 감아주지 않으면 이렇게 앞에 걸쳐있는 자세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자세는 손목과 팔꿈치에 안 좋습니다. 두 번째는 미는 동작입니다. 간단한 동작인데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상체의 흔들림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상체가 흔들리는 이유는 미는 것에 목적을 두게 되면 오로지 무게를 밀기 위해 힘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상체가 흔들려요. 상체가 흔들리면 타겟팅하는 근육의 자극이 풀리기 때문에 고정해야 합니다. 원 알엠 측정이라면 당연히 상체가 흔들릴 수 있지만 트레이닝, 즉 훈련을 할 때에는 상체를 최대한 고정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하체는 땅에 박아두었다고 생각하고 밀어주세요. 그래야 몸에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밀 수 있습니다. 상체 운동이라 하체는 신경을 안 쓰실 수도 있는데 하체는 기둥 역할입니다. 기둥이 견고해야 그 위에 지붕을 쌓아도 안정적이죠? 같은 원리입니다. 쫙, 쫙. 코 아래까지는 전면 삼각근이 쓰이고요. 코를 지날 때부터는 측 후면 삼각근과 삼두근이 쓰입니다. 진행되는 동작에서 근육에 들어가는 힘을 느끼면서 운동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세 번째는 뻗는 동작인데요. 팔을 견갑골까지 완전히 뻗어야 합니다. 팔을 밀어서 툭 걸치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견갑골까지 최대한 쭉 밀어줘야 합니다. 네 번째는 내리는 동작입니다. 미는 것만큼이나 내리는 동작도 중요합니다. 그냥 내리게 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한 가지 운동밖에 안 됩니다. 또 어깨와 손목 관절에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네거티브 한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역도식 밀리터리 프레스에서 하지 말아야 할 동작은 손으로 먼저 드는 것입니다. 역도식 밀리터리 프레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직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벨의 궤적이 곡선을 띠며 움직이게 되면 운동 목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즉, 타겟팅하는 근육 운동이 되지 않고 드는 운동이 되어버립니다. 프레스는 별다른 스킬이라고 할 게 딱히 없는데요. 그래서 더 접근하기 쉽고 어깨를 발달시키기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들 추석이라고 많이 먹고 운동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이 영상 보시고 다시 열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담빠!